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어제 팔월 이십사일자로 삼성중공업 외국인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 상향 돌파했습니다. 보유 주식수는 일억 칠천오백구십구만 주가량 되고요. 넘었고요. 예. 그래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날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그 다음 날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대략 한 삼십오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 다시 상향 돌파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린 그림 한번 보시면은 이천오 년 그 사십삼 점 칠팔 퍼센트 이게 최고치였던 것 같고요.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베이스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십삼 년까지는 한 삼십삼 퍼센트에서 그 사십사 퍼센트 그 사이 등락을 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그러다가 대략 한 이천십사 년 이후 이제 계속 하락했죠. 주구장창 하락했습니다. 팔아치웠다는 거죠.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지분율이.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주구장창 하염없이 팔아치웠다. 그래서 그 시기에 주가 월봉 그래프 장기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은 그러니까 외국인 지분율 주구장창 그러니까 줄어드는 그 시기에 삼성중공업 주가도 주구장창 하염없이 예, 폭포수처럼 아주 시원하게 흘러내렸습니다. 예, 이제 다 아는 사실이고요. 그래서 외국인이 장기적으로 팔아치우면은 <laughs> 주가가 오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또 정반대로 계속 사면은 결국 올라가게 되겠죠. 이십일 년 십일월 외국인 지분율 십이 점 칠 퍼센트, 그게 제가 보기엔 저점인 것 같고요. 그때 그 외국인 주식 수가 한 팔천만 주가량 됐습니다. 그러 다음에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십 퍼센트 다시 회복했다 이런 것이고요. 이십구 년도에 이십 퍼센트 찍었던 그 당시 외국인 주식수는 일억 이천오백구십팔만 주인데 어제 이십 퍼센트 찍은 주식수는 그보다 대략 한 오천만 주 적잖아요. 예, 그 이유는 유상증자 때문이죠. 현재 주식수는 팔억 팔천만 주고요. 십구 년 당시 주식수는 육억 삼천만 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이에 세 번째 유상증자로 주식수가 무려 이억 오천만 주 이제 증가했고요. 요것의 이십 퍼센트인 오천만 주 차이가 저기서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종가로 업데이트한 그 그림 다시 한번 보시면은 팔월 들어서도 삼성중공업의 외국인 지분율 증가 속도가 가장 높다. 이게 확인이 됩니다. 눈으로 확인이 됩니다. 예. 이제 주가 월봉 그래프는 지금 사 연속 양봉 찍은 다음에 팔월에 이제 음봉을 현재까지는 이제 기록했고요. 예. 근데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팔월. 예. 뭐 어? 한 방 빡 치면은 그냥 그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고 이제 이렇게 팔월에 다 아는 것처럼 연기금 중심으로 한국의 기관들이 이제 팔아치웠죠. 요걸 외국인들이 모조리 싹 쓸어간 것 같습니다. 에, 기관들이 파니까 덩달아서 이제 일부 개인들도 같이 이제 매도에 가담한 것이고요. 그래서 연기금과 일부 개인들이 판 거, 그 모조리 외국인들이 싹 쓸어갔다. 뭐 요렇게, 요런 상황입니다. 요건 팩트죠. 아무도 부인 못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현상을 그 뭐 제가 보기에는 등신 기관들의 전형적인 그 푼돈 벌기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그 다음에 저 금융투자는 뭐 푼돈도 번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같이 덩달아 또 팔아치우고 <laughs> 완전 등신 중에 등신인 것 같고요. 금융투자는 그렇습니다. 연기금 같으면은 여기 주목해야 될 게 연기금인데, 네, 저는 그렇습니다. 연, 연기금인데 연구하니 아직은 그 국민연금 그 매월 전 국민을 상대로 받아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월 들어오는 돈이 나가는 돈보다 엄청 많습니다. 예. 그리고 운용하는 규모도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한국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등신이라는 그 사실이 달라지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한마디로 덩치만 큰 그 등신 투자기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연기금의 저 행태는 이전에도 한번 봤는데 초장 끝발, 개 끝발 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칠월 말까지 수익률이 저는 그 외국인보다 더 높았을 것으로 추정을 했는데 지금부터는 아주 수익률 그 별로 그 기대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수량 증가 효과가 외국인들이 앞으로 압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그 연기금 일 개월 누적 순매도가 한 칠백만 주 되는데 일 년 누적 순매수는 이천만 주고요. 예? 요거 잘 그 이렇게 구별해야겠죠. 일 개월 누적 순매도 연기금 칠백만 주인데 연기금의 일 년 누적 순매수는 이천만 주 이 정도입니다. 현재. 그래서 연기금이 공격적으로 한 한 달도 안 되는 시기에 한 칠백만 주가량을 이제 매물 융단 폭격한 건데 외국인이 싹 쓸어가 버리니까 주가는 고점에서 대략 한 팔백 원에서 한 천 원 정도 이렇게 내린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연기금이 팔아서 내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 한편 외국인들이 소극적으로 매수했다. 즉 가격 올려가면서 적극적으로 매수한 게 아니다. 공격적 매수한 거, 한 거 아니다. 요 때문이라고도 볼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복합되어 있겠죠. 그리고 또 연기금 특성상 보유 수량 전부 처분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 년 누적 순매수 그 이천만 주 중에 대략 한 천만 주가량을 앞으로 더 던진다 하더라도, 예, 던진지 안 던-, 던질지 안 던질지는 알 수 없지만은 설사 한 천만 주가량 더 던진다 하더라도 돈으로 팔백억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푼돈이 아닙니까, 저?
지구 전체를 놓, 놓고 본다면. 예. 그래서 오히려 연기금이 막 한 천만 주가량 더 던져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다 던, 다 틀리고 나면은 주가 상승은 더 빨라지지 않을까. <laughs> 예, 한번 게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른 기관들은, 연기금 이외 다른 기관들은 글로벌 시장 전체 수, 수준으로 보면은 쪼막손이라고 보고요. 게다가 연기금 하층 펀드 아닙니까? 심부름하는 수준에 불과해서 그러니까 쟤네들이 뭐 사건 팔건 대세에 본질적인 영향은 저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연기금이 팔아도 외국인들은 그러니까 매집한다. 어? 외국인들 매집 의사가 지금 확인됐기 때문에 요게 가장 의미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프레스 보도, 이게 좀 보도된 지는 좀 오래됐는데요. 에, 관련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 중공의 씨에스에스씨 자회사죠. 장난조선소, 장난, 장난. 여기서 십칠 점 오만 큐브미터 그 표준 사이즈 엘엔지씨, 엘엔지씨 연간 건조 능력 확장 그 설비 투자 시작했다 이겁니다. 확장 공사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완공이 되면은 여기 지금 연간 한 네 척 정도 건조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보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스프레스 보도. 보도를 보면은 그 확장 공사 내용이 뭔가, 길이 한 사백십 미터, 폭 이십오 미터, 이 와프, 더블유 에이치 에이 알 에프, 예, 와프 신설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상하고 와프 연결하는 브릿지 연기, 그 건설하고, 그 다음에 뭐 오십 톤짜리 한 크레인 설치하고, 조그마한 것 같은데 공사 규모가. 그래서 어, 보도로는 생산 능력을 현재 제한하고 있는 그 bottleneck, bottleneck을 해결하기 위한 그 설비 투자다. 요걸 이제 하고요. 그래서 공사 후 연간 총 건조 능력이 사 척이라는 건지, 추가되는 건조 능력이 네 척이라는 건지, 여기 제가 의문이 들어서 그 보도 내용을 아주 자세히 봤는데, 그래서 보도의 표현에 충실하면은 공사 후 연간 총 건조 능력 네 척이라는 겁니다. 예, 초라한데, 어, 크지 않은데, 문제는 그러니까 중공 같으면 저런 장난조선 같은 저런 저 정도의 그 조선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연간 네 척이면은 한 삼 년 하면은 총 그, 그 받을 수 있는 수량이 열두 척이 되잖아요. 한 삼 년 정도 그 기간 잡아버리면. 그런 게 굉장히 많다는 거죠. 어, 요걸 이제 감안하면 네 척을 하여튼 그 확장했다는 겁니다. 네 척으로. 이렇게 저는 정리를 했습니다. 연간 공사 능력이 네 척이다. 장난조선소. 요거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 그 숫자. 네.
선박의 건조와 수리가 진행되는 설비, 그게 dock 아닙니까? DOCK, dock이고요. 그 다음에 선박이 접안을 해서 화물을 싣고 내리는 설비, 그게 wharf입니다. 그래서 dock하고 wharf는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다른데, 그러나 모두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도에 의하면은 wharf에 대한 것이라는 거고요. dock 신설한다는 말이 없다. 이런 점도 총 건조 능력 네 척이라고 저는 이렇게 그 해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편 이십이 년 준공 연간 엘엔지씨 수주 척수 오십오 척입니다. 이 중에서 후동중화가 서른일곱 척이고요. 그래서 사실상 그 제대로 엘엔지씨를 그, 그나마 만들 수 있는 것은 후동중화뿐이라고 보는데, 예. 나머지 그러면 열여덟 척은 대략 한 네 곳, 네 군데 내지 다섯 군데 또는 여섯 군데 정도 엘엔지씨 완전 초보 조선소들, 거기에다가 이쪽 나누어서 일단 발주해 준 거죠. 그러니까 쟤네들 준비도 안 돼 있는데 그냥 바로 본고사 치르는 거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 한 번도 안 치고 그냥 본고사 치는 거하고 같은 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장난 조선소인 것 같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유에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랍에미리트. 그게 이제 그 국영 그 기업인 에이디엔오씨 유명하잖아요. 그 에이디엔오씨 산하의 엘엔에스에서 그러니까 여섯 척을 발주를 해줬습니다. 총 장난조선소. 그게, 그게 답니다. 그래서 장난조선소에서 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순차로 인도할 예정인데, 그래서 뭐, 그러니까 두 척 발주하고 세 척도 추가 발주하고 이런 그 기사들이 이전에 나, 나왔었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영상으로 그 다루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장난조선소는 요게 이제 최초인 걸로 알고 있고, 그러면은 유에이이는 그 왜 저기다가 발주를 했느냐, 왜 한국에 안 하고 저기다 발주했느냐, 그건 이런 거, 이런 걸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 유에이이 가스를 중공이 대량으로 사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달할 때는 중공 조선소에서 만들도록 하자, 뭐 이렇게 옵션을 걸었겠죠. 그러니까 유에이이 입장에서는 아, 결국 돈은 중공이 내는 거 아니냐 이겁니다. <laughs> 중공이 내는 돈으로 이제 그, 어? 그 발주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발주를 준 걸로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게 결국 이런 것도 광의 자가, 자기 발주 아닌가 싶습니다. 마치 한국이 엘엔지씨 처음 그 만들 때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인도네시아에서 엘엔지 그 수입을 해오면서 그러면 엘엔지 싣고 오는 배는 한국 조선소에서 만들도록 하자, 이렇게 해서 한국의 엘엔지씨 산업이 시작한 거고 뭐 같은 그런 그 패턴 아니겠습니까? 어, 참고로 말이죠. 삼성중공업의 연간 엘엔지씨 건조 능력 몇 척인가? 여기서 그러니까 유조선이나 컨테이너선 또 해양 플랜트 요거 건조 능력 말고 요거 말고 별도로 엘엔지씨만 건조 능력. 그러니까 현재 유조선 일정 부분 그 capa 가져가고요. 컨테이너선도 capa 가져가고 해양 플랜트 capa 가져간다고 할 때 엘엔지씨 맥시멈 건조 능력이 몇 척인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일 년까지 한 열여섯 척이었습니다. 예, 이거 적은 거 아니죠. <laughs> 한 사 년 더 대기시키게 하면은 한 육십 척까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요게 이십이 년에 엘엔지씨 건조 공정 효율화 시켜갖고 그 투자를 진행해서 지금 이제 엘엔지씨 연간 건조 능력이 이십 척으로 이렇게 늘어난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면 아니면 한 금년 말까지 이십 척으로 늘어나거나 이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도크 신설 투자를 안 하고 효율 개선 투자해서 그러니까 내척 건조 능력을 향상시켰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표준 사이즈 같으면 지금 삼성중공업, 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저, 그 현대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습니다. 그 한국 같으면은 표준 사이즈 그 네 척을 동시에 만들어 가잖아요. 예, 도크에서 동시에 네 척 동시에, 예, 찍어내는 그런 영상들, 사진들 그, 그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게 바로 그, 그 효율화 투자일 텐데 지금 그 뭐 삼성중공업뿐만 아니고 한화나 현대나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 저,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고 제조업 전 분야가 마찬가지 아닙니까? 공정 효율화죠. 그래서 그 이쪽 그 조선 산업 같으면은 아예 조선소 자체를 로봇화, 어? 무인화, 어? 완전 자동화, 무인 자율 돌아가는 공장 만들자 뭐 이런 거고요. 스마트 팩토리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배를 인공지능 집어넣어 갖고 아예 선장을 인공지능으로 대체해버리자. <laughs> 그래서 사람 없는, 에? 무인 그 자율 운항하겠다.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걸 계속 강화시켜 나가서, 어, 더 좋은 배, 더 빨리, 더 싸게 이제 그, 어, 찍어내는 거. 이게 이제 경쟁력이라고 이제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한국에서 도크 하나를 증설 투자하려면은 대략 한 사천억 정도 투입해서 삼 년 걸린다고 합니다. 예. 근데 문제는 사천억 투입해서 삼 년 걸려서 도크 하나 만드는 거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도크를 하나 딱 그 기계적인 도크가 하나 추가로 더 늘어나게 되면은 저거 영원히 고정비 발생 원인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잘 고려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그 도크 증설 투자보다는 효율화 투자, 예, 에 집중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그 생각하는데, 난 뭐, 더, 더 이상은 너무 이제 그 디테일하니까 삼성중공업이 현명하게 알아서 잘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이거 삼 분기 실적 한번 더듬어 봤습니다. 사진 보시면요. 삼 분기 시장 컨센서스 최근 삼 개월 이내 그 증권사 실적 전망치 평균값이라고 그렇게 소개되어 있는데, 저기서 그러니까 삼 분기는 그러니까 시장 컨센서스고요. 이 분기까지는 그 공시자료에 나오는 실제 데이터입니다. 예. 근데 이제 삼 분기 <clears throat> 시장 전망치를 보면은 매출액 이조 팔백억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거는 기준선에서 너무 떨어진 값이라 저거 신뢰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여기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저거 신뢰할 수 없는 숫자다. 이조 팔백억. 그러니까 삼 분기 매출 이조 팔백억 신뢰할 수 없다 이겁니다. 예. 이유는 뭐냐? 기준선이 뭡니까? 삼성중공업이 일월 말에 공시한 연간 팔조 매출에 이천억 영업이익. 요게 저는 기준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그 매출 연간 팔조는 거의 틀리지 않고요. 그러나 이제 환율 고려하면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고요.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니까 연간 팔조 매출은 저거는 그 미니멈 아니냐, 마지노 아니냐, 그 최소 아니냐 그렇게 보이고, 그 영업이익 이천억은 상당히 그 위로 그 상회할 것으로 저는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그 다른 근거들은 이제 많이 봐서요. 반복하지는 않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문제는 상반기 매출이 평균치 사조 원이 돼야 되는데 그보다 대략 한 사천오백억 적습니다. 그 표에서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적어도 하반기 매출은 사조 사천오백억 넘어가야 된다 이겁니다. 요게 합리적입니다. 예, 요거, 여기에 베팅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삼 분기 매출은 최소 이조 어, 이천이백오십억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겁니다. 예? 최소한 이조 이천삼백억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겁니다. 예? 삼 분기 매출은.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그 제가 여러 번 봤던 그림인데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이십삼 년 이후 선박 인도 예정, 삼성중공업의 그 선박 인도 예정 그림, 제가 그린 건데, 저기 보면은 지금 삼 분기 이후에 짝대기가 위로 쑥쑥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요것과도 일치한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익을 보기 위해서 뭘 봐야 하느냐면은 현재 삼성중공업의 그 영업 상황이 어떠냐, 경영 그 상황이 어떠냐. 지금 규모의 경제가 플러스로 작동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예, 그게 지금 일 분기, 이 분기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이거는 그 반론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나. 규모의 경제가 지금 플러스로 작동되는 영역이다. 즉 매출 증가하면은 고정비 감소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나서 이익은 가속적으로 증가하는 그 구간에 지금 접어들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매출이 이조 뭐 이천삼백억 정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영업이익도 저 시장 추정치보다도 훨씬 더 올라가야 된다. 예, 그래서 저는 최소한 천억 정도 삼 분기 영업이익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한화오션 유상신주 예정 발행가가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으로 어제 공시가 났는데, 요거는 예정이고요. 예, 나중에 어떻게 확정될지는 이제 후일에 다시 계산하죠. 예, 그렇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사실이 지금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이런 거는 한화한테 고삐를 확 물린 것 같습니다. 와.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한화가 질질 끌고 가는, 끌려, 끌어가면은 한화한테 질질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아닌가. 마치, 어? 산더미 같은, 산더미 같은 그 황소를 말이죠. 고삐를 쥔 그 꼬맹이가 질질 끌고 가는 거하고 똑같은 구조 아닌가 싶습니다. 와, <laughs> 김성, 김성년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산업은행을 인질로 딱 잡아, 잡고 있는 꼬라지 아니냐 이겁니다. 산업은행이나, 어? 그 산업은행 같으면은 한화은행도 마찬가지고요. 한화오션 저 지긋지긋한 주식 싹 팔아버리고 떠나고 싶겠죠. 예. 음? 오직 오매불망 떠난 자 이겁니다. 팔고 떠난다 이건데, 수출입은행은 빌려주어서 꽉 물려있는 그 돈, 그 원리금 받아내서 떠나고 싶을 겁니다. 예, 오로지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쟤네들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laughs> 그런데 고삐 꽉 잡혀갖고 지금 돈을 더 태워야 될, 태워야 된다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화그룹 입장에서는 산업은행이 저런 생각만 하고 있다. 어? 그 산업은행 저 꼴통들 그 머릿속에는 떠난다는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한화그룹 입장에서는 떠날 기회를 절대로 안 주는 거죠. 앞으로 수십 년 계속 끌고 가는 게 최고입니다. 예, 그게 옵티멀입니다. <laughs> 와, 아주 게임 아주 재밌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걸 제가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게 주식도 없는 놈이 말이죠. 어, 너무 좀 주제 넘은 짓 아닌가 싶은데, 하여튼 우리는 그러니까, 어? 투자의 신이 돼야 되잖아요. 예, 개인들은. <laughs> 그래서 한번 더듬어 봤습니다. 저 한화오션 이십삼 년에 흑자 전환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내년 이십사 년에 연간 흑자 전환할지 불확실하다고 저는 봅니다. 이유는 말이죠. 그 그림 보시는 것처럼 이십일 년 이후 그 수주 잔고가 그다지 그, 그 만족스러운 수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이나 저 현대 그 삼사와 비교할 때, 예? 전 세계와 비교할 때 한화오션 수주 잔고 뭐 잘했다 하지만 삼성중공업이나 현대하고 비교할 때 수주잔고 그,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별로, 별로 못했습니다. 성적이 신통치 않다. 그렇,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그 한화가 인수한 다음에 그 고정급여를 왕창 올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한화오션 직원들이 돈을 더 받느냐? 그건 아니고요. 급여를 왕창 올린 결과 삼성중공업이나 현대하고 비슷한 급여를 받아간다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한화 입장에서는 고정비 부담이 이제 두고두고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부터 설사 지금 그, 어, 기대하고 있는 뭐 기대가 실현될 가능성은 뭐 높다고 보는데, 그러나 지금부터 수주가 좀 많이 늘어난다고 해도 실적 반영되기까지는 적어도 한 이, 삼 년 걸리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당장 지금 그 한화만 유달리 수주가 폭증할 어떤 그 조짐은 아직은 없지 않습니까? 그 기대는 많은데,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는 저 이만 이천 밑으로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근데 그 외국인들이 왜 자꾸 사, 매집을 하는가? 이거 상당히 의문입니다. 외국인들 매집하는 거. 근데 그러니까 저 그 한화오션은 외국인들 지분 자체가 매우 적습니다. 지분율이 가장 낮습니다. 예. 이건 이걸 또 이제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러니까 개인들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으냐. 저는 정자 참여하지 않는다. 실권해버려라. 그 다음에 그 주가 내렸을 때 만약에 그 한화오션 주식이 필요하면은, 예? 일단 판 다음에 나, 가격 낮아졌을 때 다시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현재 주식 가지고 있는 분들을 일단 처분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